요즘 나오는 끝판왕 음식물 처리기는 분쇄력과 처리력이 얼마나 좋을까요? 음식물 처리기에 닭뼈를 집어넣고 돼지뼈를 집어넣고 전복 껍질도 집어넣고 마라탕을 국물까지 통째로 집어넣어 봤습니다. 과연 어떻게 처리가 되었을지 이번 영상에서 확인해 보시죠. JJTV. 아이쿠 제군들 안녕, 제이제이입니다. 요즘 가정에서 음식물 처리기들 많이 사용하시죠? 음식물 처리기라는 게 처음에 나왔을 때는
음식물을 그냥 가져다가 버리면 되지. 굳이 처리기까지 왜 쓰는 거야?
라는 시선이 많았지만 기계가 음식물 쓰레기가 생기자마자 바로바로 처리를 해주니까 매일같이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밖으로 나가지 않아도 돼서 귀찮음을 줄여주고 냄새와 찝찝함에서 해방을 시켜줘서 이 극강의 편리함을 겪어보신 분들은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하기 이전으로 돌아가기가 힘들어지는 삶의 질을 올려주는 전자제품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데요. 때문에 식세기, 건조기와 함께 요즘 신혼가전 리스트에 필수로 들어가는 아이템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이제이가 리뷰해볼 제품은 수많은 음식물 처리기들 중에서 판매량 1등을 차지하고 있는 브랜드 미닉스에서 새로 출시한 끝판왕 건조 분쇄형 음식물 처리기 더플렌더 맥스입니다. 현존하는 음식물 처리기 중 가장 최신 기술로 만들어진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전작인 더플렌더 프로 제품과 대비를 해서 정말 많은 부분들에서 업그레이드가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미 성능과 디자인으로 음식물 처리기 시장을 장악한 미닉스에서 프리미엄 라인으로 출시한 음식물 처리기는 얼마나 놀랄만한 성능을 가지고 있고 또 얼마나 편리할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제가 이 리뷰 영상을 촬영을 하기 전에 미닉스 더플렌더 맥스의 분쇄 성능이 그렇게 좋다고, 그렇게 대단하다고 제품 소개 페이지에 나와 있는 거예요. 아니 도대체 얼마나 대단한 분쇄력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까지 자신있게 쓰여 있을까 궁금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미닉스 더플렌더 맥스의 분쇄 성능을 확인해보기 위해서 이것저것 음식물 처리기에 넣으면 안 될 것들, 엄청 딱딱한 것들을 넣고 갈아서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는데요. 첫 번째로는 치킨을 아주 맛있게 먹고 발골된 닭뼈를 더플렌더 맥스에 넣고 작동을 시켜봤습니다. 이야, 산산조각이 났어. 치킨 뼈가 아주 곱게 갈려서 한 줌의 가루가 되는 것을 볼 수 있었고요. 처리 전과 비교를 해서 살펴보면 얼마나 분쇄가 잘 되었는지 육안으로도 큰 차이가 보이더라고요. 잘 갈아주기는 했는데 닭뼈는 그래도 조금 약한 편이니까 조금 더 단단한 애를 넣어봐야 될 것 같아. 다음으로는 폭립을 아주 맛있게 먹고요. 발골된 돼지뼈를 더플렌더 맥스에 넣고 작동을 시켜봤는데요.
친환경 방식으로 음식물 처리를 시작합니다.
야, 돼지뼈도 가네.
치킨뼈를 갈았을 때보다 큰 입자들이 꽤 남아있기는 했지만 가루가 되어버린 돼지뼈를 보니까 야, 이 정도면은 분쇄 성능이 정말 훌륭하다 생각이 들었고요. 처리 전과 비교를 해보면 이렇게 분쇄가 된 쪽이 부피가 확 줄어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이것보다 더 딱딱한 것도 되나? 마지막으로 이거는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될까 생각이 들었던 전복 껍질을 넣어보기로 했습니다. 우선은 전복을 버터구이를 해가지고 아주 맛있게 먹어줬고요. 남은 전복 껍질을 더플렌더 맥스에 넣고 작동을 시켜봤습니다. 야, 씨. 와, 산산조각이 났어. 분쇄력 대박이다 진짜. 그 딱딱하다는 전복 껍질까지 산산조각으로 분쇄를 시켜서 가루가 되어버린 것을 보고 나서 미닉스 더플렌더 맥스의 분쇄력에 감탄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전복 껍질까지 이렇게 분쇄를 해내는 거라면 다른 음식물을 넣었을 때 분쇄력 걱정은 일절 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정말 처리를 못하는 게 없어요. 솔직히 테스트를 해보기 전에는 이게 뭐 얼마나 대단하겠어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닭뼈는 물론이고 돼지뼈랑 전복 껍질까지 부서져가지고 막 가루가 되어버린 거를 실제로 체험을 해보고 나니까 더플렌더 맥스의 분쇄력을 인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 물론 실제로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할 때는 이런 딱딱한 것들을 기기에 넣고 돌리면은 건조통의 수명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서 넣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테스트를 위해서 호기심에 넣고 돌려봤는데 완벽하게 갈아줘서 놀랍더라고요. 이렇게 단단한 뼈나 껍질들도 시원시원하게 가루로 만들어주는 데는 미닉스의 최신 기술이 적용되었기 때문인데요. 어떤 최신 기술들이 적용이 되었고 전작과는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미닉스의 프리미엄 음식물 처리기 더플렌더 맥스는 이전작인 더플렌더 프로에 비해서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성능적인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어떤 부분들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 건지 궁금해하실 분들을 위해서 더플렌더 프로와 더플렌더 맥스의 비교표를 준비해 왔습니다. 상당히 많은 부분들에서 변화가 있었는데 지금부터 제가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우선은 음식물을 갈아주는 날인 블레이드가 이전작인 더플렌더 프로에 비해서 더 길게 연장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플렌더 맥스는 조금 더 구석진 곳까지 블레이드가 닿아서 보다 사각지대가 없이 음식물들을 분쇄를 할 수가 있게 되었고요. 또한 3중날 블레이드였던 더플렌더 프로보다 하나의 날개를 더 추가를 해서 총 4중날 블레이드로 음식물을 분쇄를 해주기 때문에 더 크고 단단한 음식물도 더 곱고 더 작게 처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130도의 초고온 건조를 통해서 음식물의 수분을 더욱 빠르게 증발을 시켜서 음식물을 처리하는 시간도 단축이 되었습니다. 이전작인 더플렌더 프로 제품과 신작인 더플렌더 맥스 제품 안에 같은 음식물을 넣고 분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로는 식빵 170g씩을 각각 미닉스 더플렌더 프로와 맥스에 넣고 처리를 시켜보았습니다. 처리에 걸린 시간은 더플렌더 맥스가 1시간 10분, 더플렌더 프로가 2시간 40분으로 더플렌더 맥스가 프로에 비해서 처리 시간이 1시간 30분가량 빨랐는데 처리 후의 결과물을 비교를 해보니까 더플렌더 맥스의 결과물이 프로에 비해서 더욱 잘게 분쇄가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더플렌더 맥스가 더플렌더 프로에 비해서 처리 시간은 한참 짧지만 처리 능력과 분쇄력은 더 좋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고요. 다음으로는 샐러드 믹스를 각각 150g씩 넣고 처리를 시켜보았는데요. 처리에 걸린 시간은 맥스가 프로에 비해서 1시간 20분가량 빨랐고 결과물을 확인해보니 이번에도 역시 더플렌더 맥스가 처리한 음식물이 전체적으로 입자가 더 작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확실히 맥스 제품의 분쇄력과 처리력이 프로 제품보다 우수해 보였고요. 마지막으로 돼지고기 튀김을 각각 260g씩 넣고 처리를 시켜봤습니다. 처리에 걸린 시간은 맥스가 프로에 비해서 3시간 25분가량 빨랐고 결과물을 확인해 보니까 비교적 크기가 큰 조각들의 사이즈는 맥스와 프로 둘 다 비슷한 사이즈였지만 전체적으로 놓고 봤을 때는 더플렌더 맥스가 처리한 쪽이 더플렌더 프로가 처리한 쪽에 비해서 더욱 잘게 부서진 형태의 결과물이 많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테스트들을 통해서 블레이드 구조 자체가 업그레이드가 된 더플렌더 맥스가 분쇄한 음식물이 이전작인 더플렌더 프로에 비해서 입자가 더 곱게 분쇄가 되는 것은 물론이고 처리에 걸린 시간도 정말 획기적으로 짧아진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음식물 500g 기준으로 처리 시간이 2시간이래요. 초기에 나왔던 더플렌더 베이직 모델이 음식물 500g 기준으로 4시간 35분이 걸렸던 것에 비해서 2시간 반 이상 단축이 되었다고 해요. 처리 시간이 진짜 짧아졌죠? 뿐만 아니라 음식물을 더 작고 곱게 갈아주기 때문에 음식물의 부피를 정말 드라마틱하게 줄여줘서 이렇게 처리 전과 처리 후의 음식물을 놓고 비교를 해보면 명확한 부피의 차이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는 굉장히 슬림하게 한 뼘 사이즈로 제작이 되어서 자리를 많이 차지하지 않고 주방 가전들의 틈새나 구석에도 배치해서 사용할 수 있으면서 디자인도 정말 심플하고 컬러도 미닉스의 트레이드 마크인 매트한 그레이지 컬러로 감각있게 만들어져서 예쁘고 깔끔하면서 고급스러운 외형을 자랑을 합니다. 미닉스 더 플렌더의 가로폭은 프로 제품과 동일한 19.5cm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손으로 이렇게 사이즈를 재보면은 딱 한 뼘에 들어오는 사이즈입니다.
이 가로폭뿐만 아니라 제품의 외형 사이즈가 아예 프로 제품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음식물 처리 용량은 프로 제품이 2리터, 맥스 제품이 3리터로 기존에는 2, 3인용으로 쓰기에 적합했지만 이제는 4에서 6인용까지 사용을 하더라도 넉넉할 만큼 용량이 확대가 되었는데요. 건조통의 지름은 같지만 높이가 더욱 높아져서 더 많은 음식물들을 넣고 처리를 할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삼각김밥을 맥스선까지 가득 채운다면 기존에는 9개를 넣으면 가득 차는 용량이었지만 이제는 약 13개 이상 넣을 수가 있게 용량이 대폭 늘어나게 된 거죠. 분명히 외형적으로는 같은 사이즈의 기기인데 내용물은 1.5배를 넣을 수 있게 된 겁니다. 미닉스를 따라서 시장에 비슷한 크기의 음식물 처리기들이 속속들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보통 2리터 용량으로 나오거든요. 이 크기에 3리터 처리 용량을 가진 거는 미닉스가 유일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만큼 미닉스가 고객의 의견을 잘 반영을 한 것 같습니다. 소비자들이 한 뼘 사이즈로 슬림한 음식물 처리기를 좋아하니까 사이즈는 그대로 두고, 또 슬림한 건 좋지만 용량이 아쉽다는 의견이 있으니까 내부를 뜯어서 재설계를 해가지고 용량만 2리터에서 3리터로 1.5배를 늘려내고, 아, 기술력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음식물 처리기만 20년 동안 만든 회사기 때문에 다르긴 달라요. 그쵸? 우리가 겉으로 보기에는 건조통이 조금 더 깊숙해진 것 뿐이지만 이 사이즈 몇 센티미터를 더 확보를 하려고 개발팀에서
얼마나 머리를 쥐어짜고 내부 재설계하고 재배치하고.
했겠습니까? 대단한 결과물입니다, 진짜. 동작시간 표시바가 생긴 점도 이전 작과 달라졌습니다. 이전 작에서는 남은 시간을 알려주는 표시가 따로 없어서 음식물을 처리할 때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를 확인할 수가 없었는데, 이제는 표시바 한 칸에 1시간씩 남은 동작 시간을 보여줘서 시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확인을 할 수 있는 점이 조금 더 편리해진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외형적으로 거의 똑같이 생긴 것 같아 보이지만 작은 변화가 하나가 더 있는데요. 도어가 열리고 닫힐 때 경첩 역할을 하는 부분이 이렇게 사라졌습니다. 외형적으로만 이렇게 바뀐 것이 아니고 하나의 기능이 더 추가가 되었는데, 프로 제품의 도어를 열 때 오픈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끝까지 팍 하고 열리는 형태지만, 맥스 제품의 오픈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일정 부분까지 팍 하고 열린 다음에 끝에 가서는 천천히 완력을 조절을 하면서 부드럽게 열리게끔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솔직히 사용자가 느끼기에 엄청나게 큰 변화는 아니에요. 근데 이렇게 열렸을 때 아무래도 확실히 도어에 부담이 덜 가게 될 것 같아요. 정말 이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을 쓴 듯한 모습이 엿보이는 변화인 것 같습니다. 기존의 미닉스 더플렌더 프로 제품 사용자들이 굉장히 편리하게 생각했던 자동으로 음식물을 보관하고 처리하는 부분들은 그대로 계승이 되었습니다. 음식물 처리기를 오토 모드로 두면은 정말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고 기기가 알아서 자동으로 음식물을 보관하고 알아서 자동으로 처리를 해주는데요. 엄청나게 소량의 음식물을 기기에 넣었을 때 음식물의 양이 굉장히 적은데 굳이 프로세스를 시작을 해서 음식물을 처리를 시작을 하면은 전기가 낭비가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투입된 음식물이 300g 미만일 경우에는 절전 모드에 들어갔다가 음식물이 300g 이상 700g 이하로 투입이 되었을 때는 음식물을 위생적으로 보관해 줄 수 있는 모드인 보관 모드로 작동이 되어서 음식물을 처리하지 않고 보관만 하고 있다가 나중에 더 추가로 투입을 해서 음식물의 무게가 총 700g이 넘어가면 그때 안에 들어간 음식물들의 습도와 온도를 감지를 해서 최적의 처리 시간을 계산을 해서 처리 과정을 시작을 하는데, 보관, 처리, 절전, 시간 조절까지 이 모든 과정을 자동으로 처리를 해주기 때문에 음식물 처리기를 정말 편리하게 완전 자동으로 이용이 가능한 겁니다. 뚜껑만 열어서 음식물을 집어넣고 다시 뚜껑을 닫아주기만 하면은 신경을 써야 할 게 아예 없는 거죠. 또 더플렌더 맥스는 음식물의 무게, 온도, 습도 이렇게 3중 감지 센서를 활용을 해서 최적의 처리 시간을 기기가 알아서 자동으로 맞춤 조절을 해주는데요. 때문에 음식물이 처리가 되고 있는 도중에 추가 음식물을 중간에 투입해 줄 때도 최적의 시간으로 맞춤 작동이 됩니다. 중간에 투입하는 음식물이 만약에 국물이 있는 수분이 많은 음식이라면 처리 시간을 길게 가져가고, 만약에 빵 같은 수분이 적은 음식이라면 처리 시간을 짧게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무게, 온도, 습도에 따라서 처리 시간을 다르게 해서 딱 필요한 처리 시간만큼만 계산을 해서 최적의 시간으로 작동이 가능한 겁니다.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한 후에 건조통에 물을 받아서 기기에 놓고 세척 모드를 작동시켜주면 벽에 달라붙은 이물질과 오염들을 손쉽게 제거할 수 있게 관리를 해주는 점은 이전 짝과 동일하고요. 탈취 필터는 이전 짝보다 업그레이드가 됐는데요. 내부에 있는 3중 활성탄 필터에 있어서 변화가 있는 것은 아니지만 필터의 바닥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외형적인 구조가 다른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기존 프로 제품에 비해서 필터를 장착했을 때 기기와 밀착이 됐을 때 더욱 빈틈이 없도록 설계가 되어서 음식물을 처리를 해줄 때 냄새를 더 확실하게 잡을 수 있도록 업그레이드가 된 거예요. 음식물 처리기를 작동을 시킬 때 처리 중에 냄새가 나는 이유는 결국에는 이 필터와 기기 간의 결착 부위, 작은 틈새 때문에 새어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이 부분을 더 확실히 밀착을 시킨 하드락 필터를 적용을 해서 필터를 거치지 않고 새어나오는 냄새를 원천 차단을 해버린 거죠. 사실 저는 더플렌더 프로 제품을 몇 개월 동안 사용을 해봤는데요. 프로 제품을 사용을 하면서도 필터가 닳기 전까지는 음식물을 처리할 때 뭐 냄새가 난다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그러니까 불편함을 전혀 느끼지를 못했었는데 여기서 또 세심하게 더 완벽하게 업그레이드가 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진짜 음식물 처리할 때 냄새가 나는 거를 느껴본 적이 없어요. 또 음식물을 처리할 때 소음적인 측면에서도 한 번 더 강화를 해서 거의 무소음에 가깝게 변화가 있었습니다. 기존에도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가 진짜 조용하다고 생각을 했어서 이 소음적인 측면에서는 전혀 불만이 없었는데 맥스 제품은 여기서 더 조용하게 작동이 되게끔 업그레이드가 되어서 이 소음 부분에서 정말 누구나 만족을 할 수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제가 건조분쇄형 음식물 처리기들을 미닉스 제품만 사용해본 것도 아니고 몇 가지 브랜드를 더 이용을 해봤는데 이렇게까지 조용하게 돌아가는 제품은 미닉스가 유일한 것 같아요. 테스트를 해보려고 마라탕을 통째로 놓고 처리를 시켜봤을 때도 냄새도 전혀 나지 않았고요.
소음도 없이 조용한 채로 음식물을 처리를 해줘서 이렇게 한 줌의 가루로 만들어 버리는 것을 보고 솔직히 좀 놀랐습니다. 진짜 걱정 없이 어떤 음식이든 때려 넣어주면 기똥차게 처리를 잘 해주니까 기기의 성능을 믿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든든한 음식물 처리기인 것 같아요. 미닉스의 끝판왕 음식물 처리기 더플렌더 맥스, 성능도 시원시원하고 음식물을 처리하는 시간도 짧고 소음도 냄새도 없는 정말 완벽에 가까운 음식물 처리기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을 하다 보면 주의를 해줘야 하고 신경이 쓰이는 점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이 제품은 이름 그대로 음식물 처리기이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로 분류가 되는 음식물들만 넣고 처리를 해주는 게 좋다는 점입니다. 제가 앞서서 닭뼈나 돼지뼈 같은 것들을 놓고 분쇄력을 테스트하는 것을 보여드렸지만 이런 것들은 음식물 쓰레기가 아니고 일반 쓰레기로 취급이 되는 것들입니다. 이렇게 딱딱하고 날카로운 것들을 넣고 작동을 시키면은 건조통에 코팅이 금방 나가게 돼서 수명을 깎아먹는 원인이 되기 때문에 음식물 처리기에 넣지 않고 일반 쓰레기로 버려야 한다는 점, 이 점은 꼭 주의를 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많이들 내솥이라고 부르고 있는 이 건조통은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닌 소모품이라는 점도 참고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집에서 코팅 프라이팬이나 코팅 냄비 같은 거를 사용을 하시더라도 코팅이 나가고 나면은 성능이 떨어져서 음식물들이 팬이나 냄비에 들러붙게 되잖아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이 건조통도 장시간 사용을 하다 보면은 코팅이 벗겨져서 음식물이 눌러붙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으니까 어느 정도 주의를 기울이면서 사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 세척을 할 때 음식물 처리기가 막 끝나고선 뜨거워진 건조통에다가 찬물을 부어서 헹궈내는 것보다는 뜨거운 물, 따뜻한 물로 세척을 해주는 게 좋고요. 또 설거지를 할 때는 제로 스크래치 수세미 같은 걸로 살살 닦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냥 코팅팬을 관리하실 때 그 관리법과 똑같이 취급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관리를 어떻게 해주느냐에 따라서 몇 개월 만에 코팅이 벗겨질 수도 있고 꽤나 오래 사용을 하게 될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다른 음식물들과 함께 넣었을 때는 괜찮지만 전분기가 많은 떡이나 밥 같은 거를 단독으로 넣고 처리를 시키면은 건조통에 처리된 음식물이 누룽지처럼 막 눌러붙게 되는 경우도 생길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그 눌러붙은 내용물들을 또 떼어내느라 또 코팅이 벗겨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럴 때는 밥이나 떡을 단독으로 넣는 게 아니고 채소 같은 다른 음식물들과 함께 섞어서 작동을 시키면은 이런 눌러붙는 현상을 어느 정도는 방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건조통을 최대한 오래 사용을 하기 위해서 약간의 주의를 기울이면서 사용을 하면은 교체 시기를 조금 더 늦춰줄 수도 있고 좋을 것 같아요.
또 다른 소모품이 있죠. 바로 3중 활성탄이 들어간 필터인데요. 이 필터 같은 경우에는 미닉스 온라인몰에서 2만원대에 구매가 가능해서 음식물 처리기를 3개월, 4개월 정도, 좀 빡세게 사용을 하면 한 3개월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사용을 하면은 수명이 다해서 음식물을 좀 찌는 듯한 그런 냄새가 살짝살짝 올라오게 되는데 그때마다 한 번씩 교체를 해주면 됩니다. 또 전기요금도 궁금해하실 만한 분들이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음식물 처리를 한 번 시킬 때 약 134원 정도가 나간다고 하니까 전기요금에 있어서는 크게 걱정하실 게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음식물의 부피를 정말 획기적으로 줄여주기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 봉투값을 아낄 수 있는 거를 생각을 하면은 오히려 이득이 되는 부분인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주기적으로 교체해줘야 하는 필터 값이나 건조통 교체 비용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음식물 처리기를 운용을 하는 것이 금액적으로는 조금 더 들어가겠지만 그만큼 삶의 질을 쾌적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등가 교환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사용하지 않을 때는 하루나 이틀에 한 번씩 냄새나는 음식물들을 막
바리바리 챙겨가지고 집 밖으로 나가가지고 파리 날파리 막 꼬여있는 음식물 쓰레기통 열어서 넣고, 또 아파트 같은 데 사는 분들은 또 그 냄새나는 통 집에 다시 가져와서 닦아주고 막.
요런 것까지 생각을 하면은 음식물 쓰레기 처리기를 사용을 하면은 한 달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만 모아놓은 부산물들을 버리러 가면 되니까 음식물을 처리하느라 생기는 스트레스가 대폭 줄어들고요. 거기다 집에 날파리도 안 꼬이고요. 내 시간도 세이브가 되는 거를 생각을 하면은 소모품 비용이나 기기값은 충분히 지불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사람마다 생각은 다 다르겠지만 저는 이게 후회 없는 현명한 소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닉스 더플렌더 맥스 제품에 좀 아쉬운 점이 하나가 있다면 음식물을 처리할 때 물기를 증발을 시키면서 이렇게 증기가 기기 위로 뿜어지게 되는데 기기 위쪽에 선반 같은 게 위치하게 될 경우에는 물기가 맺히게 되고 습해질 수가 있습니다. 이 점은 미닉스 제품의 단점이라기보다는 대부분의 건조분쇄형 음식물 처리기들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물론 뭐 이거를 행주 같은 걸로 슥 닦아주거나 그냥 놔두면은 증발을 해가지고 마르기 때문에 크게 신경이 쓰이지 않는 포인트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되도록이면 기기의 상단이 막혀있지 않은 공간에서, 오픈된 공간에서 사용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에요. 방금 말씀드린 점들처럼 음식물 처리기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주의를 해야 되고 신경을 써줘야 할 점들도 있지만 음식물 쓰레기를 자주 버리러 나가지 않아도 되고 지금 생긴 음식물 쓰레기를 바로바로 처리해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삶의 질이 껑충 올라가게 되는 효자 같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진짜 한번 사용을 해보면은 사용하기 이전으로 다시 돌아가기는 힘든 현대인들의 필수 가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음식물 처리기를 고민을 하신다면은 업계 1등인 미닉스 제품을 당연하게 추천을 드리고 싶은 이유가, 우선은 미닉스가 자체 품질 연구소를 운영하고 있어서 제품을 정말 다양한 환경에서 혹독한 테스트들을 거쳐가지고 개발을 하기 때문에 제품의 품질 면에서 정말 만족을 할 수밖에 없고요. 또 미닉스 음식물 처리기 같은 경우에는 생산도 국내에서 제작이 된 made in Korea 제품이기 때문에 불량률이 2% 미만일 정도로 제품을 정말 잘 만들기로 유명합니다.
제품만 잘 만드는 게 아니라 구매를 한 이후에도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잖아요. 애프터 서비스가 정말 빠릿빠릿한 편인데 AS 센터에 문제가 있는 제품이 입고가 되고 나면은 2일 안에 빠르게 출고가 될 만큼 AS를 정말 빠릿하게 받아보실 수 있으면 물론이고요. 제품의 성능, 편의성, 디자인까지 다 갖춰서 정말 크게 만족감을 가져다 주기 때문에 제품을 사용을 해보면은 미닉스가 이렇게 치열한 음식물 처리기 시장에서 어떻게 왜 1등의 자리를 계속해서 지키고 있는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누적 판매량이 30만 대라고 하고요. 리뷰만 33,000건이에요. 그리고 5분에 한 대씩 판매가 되는 제품이라고 해요. 괜히 이렇게 판매가 되는 게 아닙니다. 정말 그만큼 품질과 성능 면에서는 뛰어난 제품이에요. 그래서 음식물 처리기 구입을 고민을 하신다면 더 고민할 것도 없이 미닉스를 선택을 하신다면 굉장히 높은 만족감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추천드릴 만한 제품이고요. 추천할 만한 브랜드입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을 지금 이 시점까지 시청해주시고 계신 제군들을 위해서 미닉스에서 두 가지 이벤트를 열어주셨는데요. 첫 번째로는 시청자분들께서 이 제품을 보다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도록 미닉스에서 제이제이 채널 전용 특별 할인 링크를 열어주신다고 하니까요. 끝판왕 음식물 처리기 미닉스 더플렌더 맥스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 영상의 더보기란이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방문을 하셔서 더욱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시기를 바라겠고요. 두 번째로는 구독자 이벤트를 지원해 주셨는데 당첨이 되신 한 분께 오늘 영상 내에서 소개해드렸던 미닉스의 끝판왕 음식물 처리기 더플렌더 맥스 제품을 보내드립니다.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은 우선은 미닉스 더플렌더 맥스의 기능들 중에서 가장 기대가 되는 기능을 이 영상에 댓글로 작성을 해주시고요. 다음으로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이벤트 응모 링크를 클릭을 하시고 양식을 작성을 하고 제출을 해주시면 이벤트 응모가 완료가 됩니다. 특가 이벤트와 구독자 이벤트는 이 영상이 업로드되고 난 뒤 단 7일, 일주일 동안만 참여하실 수 있는 이벤트이기 때문에 빠르게 참여를 해주시고 빠르게 구매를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욱더 신박하거나 핫한 제품과 함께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군들 안녕히 계시게.